이런 더러운 꾸정물 같은 새끼들 진짜 이씨. 눈 안 깔아 이 씨발놈아. 눈가를 확 씨발 파벌랑게 이 천만한 이 새끼. 아이 씨발놈이.
저, 저 새끼 참 미쳤다 저 씨.
하지 말라. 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가자. 재미없다. 아유, 열받은 새끼. 씨. 미안하오. 오늘 우리가 기분이 좋아서.
딱 이거 하나만 먹고 갈 테니까 너무 그러지 마오.
아주 짱깨 새끼들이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 이 씨발놈들. 하나 개새끼들. 아이 그 새끼들. 씨.
좆같은 새끼가 이씨.
이 간지반.
투도!